그래 온 오랍들이 휘두르치니 불이래요 불이래요 하고 소래기를 지르니 온 난리를 치니 온 동네 아깨고 좋게고 막고 맨발로 뛰어나와서 씻기고 내리뛰고 지랄 방광하니 그런다 불이 꺼지나. 그리고 우리 어머니가 뭐냐면 일일구 신고하라 그랬어. 그래 내가 신고를 했지 않소. 여보세요 여보세요 일일구 여 사천인 온 산말라니까 보더니까 불구덩이래요. 일일구 뭔 얘기인지 아나. 그래 몰라가지고 뭔 얘기인지 모르니 새로 해달라 그래서 이게 산에 불이 났으니 매련 없으니 얼푼 좀 와주야 이래 내가 그래 출동을 했지 않소. 가다 보니 온 동네 그 뭐 매련 없고 차 기름 넣는 기름집 주유소 그 불이 붙으려 하는데 이게 불이 붙으면 지랄이 나는 길이에요. 일일구 오더니 끄리찌다마 해. 거영 끈을 내밀고 불을 껐게 망정이지 불 안 껐으면 어떡할 뻔했겠어. 그날 보니 뭔 지지바가 대가리도 긴 지지바가 못생기게 고추 대가리 같은 것 하다가 고기 강밥을 쳐먹으면서 불 구경하는 게 좋아 죽을라 그래. 남이 불 끄는데 왜 횟수 깨지고 지랄 발광하겠어. 내가 막걸리를 한 잔 안 먹지만 게 자박질 확 잡고 뒷방맹을 때리려고 죽었어. 요래가지고 이랬다 보니 뭔 달구 새끼고 개새끼고 화장실 다 타서 없어졌어. 어떠됐어? 불 다 꺼졌어. 그러니 여러분들도 이제 여름이지만은 우리 자연을 보호하기 위해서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의 금수강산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집안에 있는 가스불 같은 거 잘 관리 똑바로 해야 돼. 알아서 문장 이제 하시고 지나가다가 담배꽁초 같은 거 휙 건지지 말고 그저 안전! 동계올림픽을 대비한 우리 강원도의 민심 안전을 위해서는 안전 불조심이 최고라는 얘기를 강릉사투리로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머 내가 말한 거.
앵콜, 앵콜, 앵콜.